야! 야! 야, 이민규 뭐죠?
야, 이민규 인생 경기하고 있네요.
팀 득점의 절반을 해결합니다.
야, 이민규.
야.
야, 이번 파울은 아쉽네요.
야, 팀 파울인데.
팀 파울인데 강현고.
야.
자, 지금 저쪽 여기 괴짜가족에서 여기 윤성현 선수가 자유투가 나오니까 자유투가 안 좋다고 했거든요.
이기면 올라가나요?
자, 이게 맞는지 틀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칠 점 차 정도 얘기해야 돼요? 와일드카드는 도대체 어느 나라 와일드카드지?
예선전에 와일드카드 없는데, 어, 십사 강이 와일드카드인데 이상한 갑자기 저도 대가 주, 주최측인데 나, 내가 모르는 얘기가 나오니까 당황했어요.
네. 네, 자, 잠깐, 저, 저 당황했습니다. 네, 칠 점 차랍니다.
들어가면 다 좋은데요?
네.
어려운 패스를 하네요.
네.
아, 끝나가는 것 같네요. 사실상 끝났습니다.
네. 자, 안 해도 되거든요. 그쵸?
파울 해야 돼. 이제는 이제 파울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냥 수비 하나 하고 하겠다 이 소리 같은데.
끝나네요.
이야, 멱살 끊어버리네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아까 점수차를 얘기 들어보니까 괴짜가족이 꽤나 크게 이겨야 되는 것 같은데
네. 네, 삼 점 넣으면은 삼 점 넣어야 돼요. 끝났네요.
끝나네요. 아쉽네요. 마지막에 승리하고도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못, 못 올라가더라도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네.
자, 팀 이천은 자기들 농구 보여줬고요. 자, 삼십구 대 삼십육으로, 삼십구 대 삼십육으로 팀 이천이 이 승으로 결선에 진출하고요.
네.
괴짜가 좀 아쉽게 예선 탈락합니다.
오, 팀 이천 기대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